안녕하세요. 축구터는남자 야진입니다. 삼 위를 굳히려는 대구와 파이널A 진입을 노리는 수원이 맞붙었습니다. 스플릿 라운드를 앞두고 펼쳐진 정규리그 마지막 경기였는데요. 서로의 목표가 확실했던 만큼 경기도 치열한 양상으로 흘러갔습니다. 결국 우승 건 수원이었는데요. 전반기 보여줬던 좋은 흐름의 축구를 재현하며 원하는 결과를 얻어냈죠. 오늘 영상에서는 대구전에서 보여준 수원의 조직적인 축구를 돌아보겠습니다. 대구는 부상으로 이탈했던 세징야, 정태욱, 츠바사, 김재우가 모두 명단에 복귀했습니다. 다만 홍정운과 정승원은 아직 이름을 올리지 못하면서 아쉬움을 남겼죠. 수원은 제리치가 선발로 선택되며 김건희와 전방에서 트윈타워를 형성했는데요. 대구 수비의 높이를 직접적으로 노리겠다는 의도가 보였죠. 수원의 축구에서 핵심은 결국 삼미들의 좌우 미드필더, 일명 메짤라라고 불리는 이들의 활약이었습니다. 이들은 공수에서 모두 핵심적인 역할을 해냈는데요. 우선 공격 시엔 이들이 높이 전진하며 상대 쓰리백 중 한 명을 자신에게 고정시킵니다.
공격을 보여줘야 되겠죠.
그리고 수비가 이들에게 붙으며 생기는 공간을 전방의 김건희가 활용하게 되죠.
오늘 어, 열한 명의 선수가 어깨가 굉장히 무겁습니다.
네. 아, 좋아요.
자, 이겨냈어요. 들어갑니다. 자, 박스 안쪽 진입을 하면서 자, 크로스.
오, 완전 기회예요.
아, 너무 골키퍼 가까이에 있었습니다.
아, 네.
지금 빠른 스피드는 그대로 내줄 뻔했거든요.
이렇게 강현묵이 전진하며 박병현을 묶어두고 그 사이 중원에서는 수적인 우위를 살리며 김건희가 볼을 편하게 받을 수 있는 공간이 생기는
자, 원터치로.
어, 잘 돌려왔고요.
것입니다.
네, 자, 돌아섰습니다. 수원입니다. 자, 다시 들어가고 있는 김건희가
혹은 이렇게 공간을 만들 수도 있지만 본인이 직접 공을 받아
여유 있는 축구를 보여주고 있는 수원입니다.
네.
수비를 달고 해결할 수도 있죠.
아, 이거 파울이죠.
후반적으로 돌아설 때 아하.
네.
이들이 이렇게 높이 전진할 수 있었던 데에는 한석종의 역할이 컸는데요. 후방 지휘자로서 많은
생각은 없기 때문에
네.
부담을 떠안을 수밖에 없는 위치였지만 정상폼을 되찾은 한석종은 수원에게 큰 도움이 됐습니다.
경, 저, 경기 초반부터 굉장히 뜨거운 어떤 그 느낌이 들고 있는 경기가 되겠습니다.
홀로 후방에서 한 축을 맡고 연결고리 역할을 하는데요.
맞습니다. 어, 느낌도 비슷하고 두 팀 모두 굉장히 공격적입니다. 템포 빠르고요.
아, 지금
특유의 정확한 반대전환 패스를 통해 경기장을
자, 밀어주고
아, 수원의 집중력도 대단합니다.
넓게 쓰려는 팀의 공격을 도왔습니다.
쉽게 볼을 뺏기지 않고 있어요.
네. 자, 먼거리에서 반대편 길게 전환.
아, 잘 봤고요.
김태환. 네, 잡.
측면에서는 다이렉트한 패스를 통해 전방의 김건희와 제리치 투톱을 활용했습니다.
자, 이기재 왼발. 자, 제리치 헤더. 김건희 내주고 박스 안쪽 다시 김건희 왼발.
단순하지만 효과적으로 공을 투입시키며 이들이 찬스를 만들어낼 수 있었는데요.
와, 골키퍼 그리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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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팅 막았습니다. 제주와 전북 경기, 포항과 인천의 경기 아직까지 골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좋은 신체 조건을 가진 두 선수는 분명 상대 수비에게 압박을 줄 수 있는 존재였죠.
자, 가슴으로 자, 제리치. 자, 왼발 슛 다시 와, 골키퍼.
물론 이날 수원이 기록한 두 번의 득점은 모두 최영은 키퍼의 실수 덕분에 생긴 행운의 장면에서 나왔습니다.
자, 이기재 왼발 코너킥. 자, 야,
대구 입장에서는 최영은의 집중력 부족이 가장 아쉬울 수밖에 없었죠.
자, 수원의 선제골을 먼저 뽑아내고 있는 제리치입니다. 스코어 일 대 영 수원입니다.
아, 최영훈 골키퍼가 이런 실수를 하나요? 본인도 아, 너무 자책하고 있는 상황인데
네. 이기재 코너킥 왼발 중앙 쪽 다시 에드가 선수 머리 맞고 볼 흘러나왔습니다. 강현묵 높게 스포츠 올랐는데 오! 헬리! 오! 들어갔습니다. 헬리! 오늘 수원의 추가골이 터집니다. 스코어 이 대 영을 만들고 있는 헬리입니다.
엄청납니다, 헬리.
이날 수원은 수비 상황에서의 집중력이 돋보였습니다.
기다리다가 상대가 나오는 걸 보고 대구 특유의 역습을 좀 어, 펼쳐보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삼미들의 활동량을 중심으로 한 조직적인 수비가 효과적이었는데요.
예.
초반부터 이제
다시 왼쪽에 있는 홍수민에게.
이들은 대구가 쉽게 전진하지 못하도록 방해했습니다.
동시에 펼쳐지는 여섯 경기 중에 수원에프씨와 광주, 광주가 첫 번째 골을 먼저 터뜨렸고요. 나머지 다섯 경기 예.
다만 수원 수비에게 가장 불안한 상황은 이렇게 한석종이 수비라인 앞을 벗어나 다른 위치로
두 감독입니다.
네.
끌려나갔을 경우에 생깁니다.
수원의 그 이십 주년 베스트 십일과 십인의 레전드에 모두 이름을 올린 이병근 감독과 박건하 감독인데요.
네, 세징야 공간이 생기면 주고 때려요!
자, 파고듭니다. 세징야. 자, 그 왼쪽. 자, 세징야 오른발 슛!
오, 네.
자, 골키퍼 잡았습니다. 양양호 잡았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대구 입장에서는 수원의 삼미들의 균열을 만들 경우 찬스를 잡을 수 있는 것인데요.
정태웅의 헤더. 자, 라마스.
아, 네.
네, 연결됐습니다. 자, 여기서 마지막 순간에 박스 안쪽.
대구는 에드가를 제외한 모든 중앙의 선수들이 활발하게 위치를 바꿔가며 움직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좌우 측면에 많은 숫자를 둔 뒤 이 위치에서 공격을 만들어가는데요. 모든 위치에서의 공격에 관여하는 세징야를 중심으로 하프스페이스를 공략합니다.
자, 세징야 볼을 만지고 있습니다. 그 위에 다가섰던 황순민.
주지 않고 있는 수원이 되겠습니다.
네. 자, 지금 어떨까요? 자, 에드가 나왔습니다.
측면과 하프스페이스를 노리는 대구의 공격을 커버하기 위해 한석종의 활동 범위는 넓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세징야. 다시 왼쪽에 황순민. 라마스 원터치로.
아, 네. 이거 좋은 패스가.
와, 너무 좋은데요. 네. 야, 라마스가 세징야에게 자, 지나치고 아, 지금의 슈팅은 좀 깔렸습니다.
어, 네. 오!
땅볼 슈팅이었습니다. 세징야. 조금은 아시아 챔피언스리그에서 아쉽게 십육 강에서 멈췄는데 사상 세 번째이자 첫 이 년 연속 출전하는 이진용입니다.
그리고 한석종이 이탈한 위치에서 대구는 슈팅 기회를 잡게 되죠.
오늘 경기를 통해서 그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우, 네, 이런 패스가 돌아가고 있고요.
자, 먼 거리에서 세징야 오른발 한번 때려봤습니다만 골대와 거리가 좀 있었습니다.
네.
때문에 한석종이 자리를 비울 경우 이 위치를 커버해야 하는 동료 선수들의 역할이 중요한데요.
한 번에 연결됐습니다.
이렇게 한석종 옆에 위치한 미드필더들의 도움은 필수적이었습니다.
오후석.
김민우, 강현묵은 전반기에 강도 높은 에너지 레벨을 그대로 보여줬죠.
자, 중앙 쪽. 자, 라마스. 자, 마지막 순간에 팽한 흐름인데 오히려 좀 박스 안쪽에서는 수원 쪽에서 좀 위협적인 장면들이 많이 나옵니다.
네.
자, 먼 거리에서 어, 골키퍼 정면 미죠.
오, 네.
뿐만 아니라 후방에 있는
네.
그러니까 오늘 굉장히 꽤 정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수비수들의 역할도 매우 중요했는데요. 특히 이날 가장 주목을 받은 건 좌측 스토퍼였던
지금.
자, 중앙 쪽 세징야 서 있었거든요.
장호익이었습니다.
아,
장호익은 적절한
자,
뒤에서 수비
타이밍에
중앙 쪽
좋았어요.
뛰쳐나와 상대 공격의 맥을 끊으며
네, 아, 장호익 예측했어요.
네.
김진용.
한석종의 부담을 덜어줬죠.
자, 타이밍 그 사이 공간을 보면서
장호익 오늘 나오는 타이밍 너무 괜찮은데요.
네, 영대영 스톱니다.
쓰리백과 세 명의 미드필더가 형성하는 수비 블록에 막히며 대구는 박스 주변을 맴돌 수밖에 없었습니다.
측면 세징야 앞에 전진하는 라마스입니다.
자연스레 중거리슛 숫자도 늘어났죠.
파고들고 있는 대구 세징야 먼거리 오른발 슛!
오, 네.
아, 오른쪽 이마저도 살짝 빗나갑니다. 세징야. 자, 슈팅 타이밍 가져오지 못했고 아크 정면 쪽에서 태클. 먼거리 오른발.
아, 네. 오늘 계속 가운데 쏠려요.
지금도 양양호
네.
후반 막판으로 갈수록 수원의 수비는 라인을 내리며 움츠러들었고 한석종도 보다 중앙지역을 사수하며 대구 수비를 막아냈습니다.
짧게 깔리면서 넘어갔던 크로스였습니다. 정태욱 다가와 줬습니다만 왼발 크로스 땅볼.
좀 짧아요.
탄탄한 수비로 리드를 지켜낸 수원은
네, 경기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파이널A 진출을 확정지었는데요.
이렇게 하나원큐 K리그 이천이십일 이십사 라운드 정규리그 마지막 경기.
휴식기 동안 성공적인 재정비 시간을 가진 수원이 남은 스플릿 라운드에서 에이씨엘 진출까지 넘볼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